안녕하셨어요? 예. 오늘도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 만나서 참 반갑습니다. 저는 화곡동에서 개업하고 있는 서울은마취통증의학과 원장 이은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주제가 있겠으나 역시 우리 그 무릎 퇴행성 관절염 있잖아요. 이게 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저희 그 통증의학과에서 하는 치료법에 대해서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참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너무 더워요. 예. 그래도 다음 주면 좀 시원해지겠죠? 예. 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이제 몇 가지 좀 짧게 하고 한 15분 말씀드리고 35분은 이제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무릎관절 신경블록. 이제 죄송합니다. 예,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에 뭐 큰 병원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죠. 예? 직원께서 뇌혈관 수술을 못 해가지고 돌아가신 일이 발생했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이런 일이 어떻게 발생했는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봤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뭐 사람이 죽었는데 돈 얘기 꺼낸다는 게 좀 거시기 한데 그래도 말씀은 이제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저희 어머니께 여쭤봤더니 네가 이거 얘기해라. 어? 그 내용이 뭐냐면요. 어머니가 얘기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미국의 신경치료 주사 비용이에요. 쭉 여기 보시면은 저도 이렇게 차이가 우리나라랑 많이 나는지 몰랐어요. 여기 보면 대후두 신경 차단, 제가 파란 색깔로 한 거 이거 1570달러, 대충 한 157만 원 아니겠어요? 공색이 붙으면. 제가 이거 한 5만 원 정도 또 안 되는 비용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에다가 뭐 경천공 경막에 여기 235만 원, 이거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이 받아도 20만 원 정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20분의 1 수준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한 거예요, 제가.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여기 저 성상신경절 블록, 요것도 미국은 2800달러, 즉 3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신경치료 비용이요, 미국이 한 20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이게 놀랍게도 신경치료 주사가 수가가 잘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막말로 말씀드리면 그 마통과 외에 땅과 의사들도 많이 하려고 들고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떤 그 문제들이 하여튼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겠어요. 나라마다 다르니까, 나라마다 사정이 다르니까 얘네가 우리보다 20배다, 20배인데 우리나라는 꼭 얘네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여튼 현재 상황이 그렇다. 주사 비용이 우리보다 20배다, 미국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좀 무거운 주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안 짚고 넘어갈 수 없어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제 그 무릎의 신경인데 무릎 신경 블록이라는 거예요. 블록인데 신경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무릎에는 여러 개의 신경이 있는데 무릎 이렇게 막 내려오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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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군데로 이렇게 무릎 전체를 이제 감싸 돌아가요. 그래 그런 게 있고, 요 네 군데를 감싸 돌아가는데 치료 주사는 세 군데다 놔드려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총비골신경이라는 게 하나 더 지나가는데 여기다가 마취가 들어가면 발목을 구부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너무 놀라기 때문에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만 치료 주사를 한다 이거죠. 신경을 있고 신경 블록술, 신경치료술을 세 군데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치료술이 성공적인 분들한테는 이렇게 전기로다가 고개를 지지기도 해요. 전기로 지지면 더 오래 가거든요. 약만 주는 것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게 있고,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면 무릎 관절 신경 블록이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무릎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신경으로서 무릎 관절에 연결되는 신경이다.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무릎 관절에 연결되는 신경들 많았죠. 바로 이걸 무릎 관절 신경이라 부르고요. 거기에 네 종류가 있다. 네 종류가 뭐 하냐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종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중에서 하외측, 요 바깥쪽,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쪽은 요쪽 하외측인데 요쪽은 주사를 놓지 않는다. 그래서 세 군데만 놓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무릎 관절 신경 블록 방법은 이제 그 실제로 이제 교과서나 이제 무슨 여러 가지 연구를 보면 뭐 각 부위에 1cc만 약을 주게 돼 있어요. 국소 마취제를. 네, 현실적으로 이제 1, 2cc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한 5cc를 섞게 되고요. 스테로이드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스테로이드는 극소량을 넣는데 대부분 이게 이제 무슨 그 치료 효과를 위해서 넣는 게 아니고 주사 후 통증이 좀 적으시라고 아주 극미량을 놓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이 정도는 몸에서 이제 어떤 이펙트, 그러니까 효과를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아주 극소량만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국소 마취제가 가장 중요하다. 아니 그러면 마취만 했는데 이게 왜 효과가 있냐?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 몸이라는 게 한 번만 통증이 없어져도요, 몸에서 지가 알아서 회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통증 때문에 피도 안 가고 막 그 여러 가지가 안 좋았던 것들이 한 번만 통증이 딱 없어져도 사람 몸이 탁 회복을 하는 희한한 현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말씀드릴 거는 이제 무릎 관절 신경 블록은 어떨 때 하나. 이게 참 묘한 건데, 결국은 한마디로 무릎이 아프면 어떤 경우에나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약장사 얘기인가? 네, 그건 아니고, 여기 보시면 무릎 통증에 오랫동안 시달렸던 경우, 각종 주사 치료에 효과 없었던 경우 보이시죠? 뭐 관절에다가 주사 맞고 별걸 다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도 효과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놀라운 거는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도 아픈 경우. 아, 인공관절 수술했는데 왜 아파? 아프다니까요, 여러분. 아픈 분들 있다니까요. 오늘도 제가 요 한 분 주사 놓고 왔잖아요. 인공관절 수술한 지 두 달 됐는데 계속 아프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주사나 이런 거로 다 실패했던 분들도 이게 효과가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고 있고요. 예, 근데 안 되는 경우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세균 감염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아, 세균이 거기 막 고름이 나 있는데 거기다 주사를 놓겠습니까? 물론 고름 나오는데 잘 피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기본적으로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임신 시. 아, 임신했는데 그 무릎 아프다고 여기다가 막 주사 놓는 거 좀 겁나지 않겠어요? 그리고 약한 이게 주사가 효과 있는 분들은 한 3개월까지 정도 간다고 이게 돼 있더라고요. 3개월까지. 아니, 국소 마취제 효과는 뭐 사실은 1시간이면 다 끝나거든요. 길어봐야 뭐 한 몇 시간인데 이 치료의 효과는 3개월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신기한 거예요. 사람 몸이라는 게. 그래가지고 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전기로 다 고주파를 거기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사진 있지 않습니까? 요거로 다 이렇게 지지어 주는 경우도 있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한 6개월 정도 간대요. 2배 간다는 거죠. 근데 이제 비용 대비로 하면은, 아이고 뭐 두 번, 3개월짜리 두 번 맞는 게 더 싸요. 그러니까 두 번 맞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효과는 이제 여러 가지 논문에 의하면 스테로이드를 관절강에 주사한 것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맨날 관절에다 스테로이드 많이 맞아가지고 관절이 망가진다 막 이런 얘기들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도 이게 더 좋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 무릎 관절신경 블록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개업회로 나올 때 저 스승님이 은영아, 요거는 꼭 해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저한테. 요거는 꼭 해라. 요거는. 딴 데서 잘 못한다. 네가 좀 해봐라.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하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시간은 이제 전체적인 어떤 무릎 그 관절염에 대해서 제가 잠시만 여러 가지 제가 정리한 거, 제가 독창적으로 제가 발생해낸, 창안해낸 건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이제 그걸 정리한 걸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예, 그 다음 건 이제, 요걸 빠뜨렸구나. 초음파를 이용해서 주사를 해도 효과 좋은 거로 밝혀졌어요. 아까 그 원래는 컴퓨터 영상을 보면서 하는데, 초음파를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사를 놔도 세 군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군데다 놔도 효과가 좋아요. 예, 이게 왜 이런 걸 동원해야 되냐면, 여기 뼈 보이죠, 뼈. 이 뼈까지, 뼈 바로 앞까지 바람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런 영상이 필요해요.
네, 그럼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제가 기본적으로 이제 무릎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무릎은 무조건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무릎 운동이 있는데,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무릎 흔들기 운동이에요. 무릎 흔들기 운동. 그 다음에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 세 번째는 걷는 방법을 바꾸셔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하나하나씩 말씀드리면, 무릎 흔들기는 이게 이렇게 높은 데서요, 높은 데 올라 앉으셔가지고 무릎을 이렇게 흔들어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게 아침에 보통 연골이 이렇게 막 찌그러져 있고 막 부어 있고 관절액이 막 이렇게 고여 있거든요. 이걸 갖다가 예열을 시키기 위해서 쓰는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이렇게 높은 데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거의 실질적으로 하는 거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앉았다고 생각하세요. 다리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주는 이런 방식으로 실제로 하고 있어요. 30번씩. 뭐 50번 흔들어 주셔도 돼요. 근데 원래 원리는 여기는 이런 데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이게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무릎 관절이 벌어지면서 하는 운동이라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운동이에요, 여러분. 나중에 여기다가 모래주머니를 차고 하셔도 돼요, 이거. 그러면은 이 무릎 관절이 넓어지면서 하는 운동이라 연골에 파괴를 안 일으켜요. 그러니까 요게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고, 두 번째, 아침에 하시면 특히 좋아요. 이게 아침에 시동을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활유를 막 돌게 하고, 그 다음에 찌그러져 있던 막 부어있는 막 연골 같은 것도 막 제자리로 가게 하고 그런 게 있겠고, 두 번째는 뭐냐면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 아, 되게 힘들어. 말은 뭐 되게 어려운데 별게 아니라 무릎 펴고 버티는 거야, 이거. 이게 이분이죠. 이렇게 무릎을 쭉 펴고요. 버텨요, 이렇게. 버티기만 하면 돼. 1분 버티기. 근데 버티는 게 지겨우니까 발목을 까딱까딱 대는 거예요. 30번. 발목을 까딱까딱 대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무릎 버티기만이 아니고. 그래서 그걸 하루에 5번씩. 뭐 10번 하셔도 돼요. 무리가 안 가면은. 근데 이제 발목 까딱까딱 됐는데 발목이 너무 아프시다. 그러면은 이제 발목을 그냥, 까딱 대실 필요가 없고 그냥 펴고만 계시라 이거죠. 이 운동. 이게 대퇴사두근이 뭐냐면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인데 여기 앞쪽 근육이고 여기가 딱딱, 그러니까 여기가 아주 딱딱해져야 여러분들 무릎이 통증이 사라지시는 거예요. 근데 걷는 운동을 밤낮 해도 걷거나 뭐 뛰는 거 별걸 다 해도 요 근력 운동은 따로 해주셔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요걸 제가 말씀드린 거고, 요걸 구부렸다 폈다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요 앞쪽, 무릎 앞쪽에 굉장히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그냥 펴가지고 발목만 까딱까딱 하는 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거 제가 창안하는 거 아니죠. 저는 정리하는 거지 창안하는 거 아니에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여담인데 참 좋은 게 이 의학 쪽에는 저작권이 없어. 저작권. 저작권은 서로 묻지 않습니다. 좋은 거는 아무거나 다 써도 된다는 거죠. 세 번째는 있는 건데 걸을 때 말이에요. 발 뒤꿈치를 부터 대고 발바닥을 디디고 나가고 발끝으로 찬다. 근데 발끝 중에서도 엄지발가락 쪽으로 주로 차는 게 좋아요. 이게 바깥쪽으로 자꾸 차면은 좀 자꾸 무릎이 휘거든요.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엄지발가락 이렇게 걸을 때도 이렇게 꼭 뒤꿈치를 이용해서 걸으시라는 거예요. 이게 발바닥이 이렇게 쿠션 역할을 해줘야 무릎도 덜 아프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3대 방법이 있겠고, 그 다음에 무릎 통증은요, 사실은 살을 빼야 돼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살이 안 빠져. 살이 안 빠지죠. 그래서 살을 빼는 요령을, 이게 제가 직관적 식사라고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바로 이거예요. 여기 보면 6번, 기분 좋은 포만감이 느껴진다. 여기까지만 밥을 먹는 거예요, 항상. 중간에 밥을 먹다가 한 1분 정도 쉬다 보면 내가 요만 6점인지 7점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 6점 정도에서 멈추라는 거죠. 가끔씩 7점 된다. 7점은 뭐냐? 몸은 먹지 말라는데 자꾸 음식이 땡기는 거. 그래서 맨날 이러는데? 맨날 이래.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 6점에서 멈추는 습관을 들이면 살이 안 찐다는 거예요. 이 양반, 이 분 얘기가. 제 생각에 요게 살이 더 안 찌는 거는 분명해요. 살을 빼는 건 어떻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 1단계는 배가 너무 고파. 머리가 지끈지끈하게 일을 할 수가 없는 정도. 10점. 10점은 뭐냐? 몸을 일으키기 싫고 음식만 보기만 해도 구역질 날 정도로 먹은 거. <laughs> 이거 10점을, 맛있는 녀석들 TV를 보면 10점에 가지 않더만, 그분들은. 아무리 먹어도 이게 보면은 구역질, 제가 보기엔 저 정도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은데 계속 먹더라고. 뭐 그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죠. 하여튼 배가 찢어질 정도로 아픈 건 8점이에요. 8점. 그러니까 6점까지 정도 먹으시면 되고, 배 고픈 것도 여기 보시면 이게 맛있는 음식이 떠오른다 4점, 요 정도에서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더 이상 배고프게 방치하면 안 돼요. 배가 텅 빈 것처럼 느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여튼 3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대개 4점에서 6점을 왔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 체중 조절이 된다. 이런 논리를 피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논리가 나온 게 모든 다이어트 방법 있지 않습니까? 5년 지나면 원래 자기 체중으로 다 돌아가요. 이게 통계적으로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일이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릎 통증에 말씀드리는 건, 제가 하는 건 이제 주사 치료고 뭐 그런 거죠. 주사 치료와 더불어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해야 될 거지만 이 살 빼기, 직관적 식사법을 이용해 살 빼기, 그 다음에 운동 세 가지, 예? 무릎 흔들기, 대퇴사두근 근력 운동, 걷는 거 방법을 좀 바꿔라. 이 11자 걷기 같은 것까지는 안 시켜요, 제가. 그거 너무 어려워.
막상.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릎 관절 신경 블록은 이렇게 여기다가 세 군데다 주사 맞는 건데 효과가 아주 좋다는 것이 입증됐다. 여러 논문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도 더운데 여태까지 저랑 같이 이렇게 한 시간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그 무릎에 제가 말씀드린 이 주사 치료도 있지만 아까 그 흔들기, 그 다음에 뭐 근력 운동, 걷는 방법을 바꾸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골다공증 치료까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충분하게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무릎을 갖다가 100년 동안 안 아프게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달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